안녕하세요. 시카고 마음건강연구소 소장 조옥순입니다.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많은 분들이 몸도 마음도 지쳐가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에는 코로나 사태와 마음 건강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그 첫 순서로 오늘은 코로나 사태에 경험하게 되는 여러 가지 심리적 반응들 그리고 psychological stress, 심리적인 스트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나 혼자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코로나 시기를 경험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함께 경험하는 공통적인 증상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돕고 이해하고 격려하고 보듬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불확실성, 불안, 좌절인데요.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실 백신도 아직 개발되지 못했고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지도 전문가의 의견들도 분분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하는 미래 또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서 많이 불안해하고 또 두려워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세상과 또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단절됨으로써 오는 외로움들도 많이 겪고 계신데요. 많은 분들이 가족과 계시지만 또 혼자 하루하루를 지금 견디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런 외로운 분들 우리가 함께 마음을 나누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분노인데요. 이 상황에 대한 분노, 그리고 바이러스를 옮긴 사람들, 또 시작된 곳, 여러 가지에 대한 분노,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분노도 생깁니다. 내가 왜 이렇게 무기력할까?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을까? 이런 자신에 대한 분노도 경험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모두 경험하실 텐데요. 하루하루 우리가 똑같지 않습니까? 24시간 아침에 눈 떠서 눈 감는 시간까지 같은 곳에서 생활하고 같은 사람들과만 있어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루하고 너무 단조로운 그런 경험하고 계시고요. 또 집에서 재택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은 원격으로 또 온라인으로 모든 일을 해야 해서 불편한 감도 계시지만 실직해서 지금 좌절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또 생각하면 또 그마저도 얼마나 감사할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직장을 잃으신 분들이 아주 많아요. 그래서 그분들은 어디 지원을 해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다시 직장을 잡기가 쉽지가 않아서 하루하루 속이 타고 또 답답하고 좌절스러운 마음으로 지내고 계십니다.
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부분은 하루 종일 제가 집에 있으면요, 많은 생각들이 떠오르는데 대부분 안 좋은 부정적인 생각들입니다 라는 말씀들을 하세요. 특히 혹시나 라는 질문, 생각, 혹시나 이 상황이 더 심각해지면 어떡하나, 혹시나 내 가족이 어떻게 되면 어떡하나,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혹시나 what if 라는 question을 가지고 많은 불안을 더 증폭시키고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지요? 그리고 또 단절과 소외로 인한 우울의 증가, 또 우울을 증가시키는 것은 단절과 소외뿐만 아니라 실직도 있겠고요. 또 사람들을 만나지 못해서 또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이 다 중단되었어. 또 제가 주변의 분들은 운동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 운동을 하지 못해서 너무 우울하다라는 말씀도 하세요. 그래서 평소에 자기가 하던 취미들 많이 잃었고요. 또 성격이 외향적이어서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활동적으로 생활하시던 분들은 더 많이 답답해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이러스로 인해서 가족을 잃으신 분들 너무나 큰 슬픔과 분노에 빠져 계시고요. 또 우리 한인들, 이 소수민족들에 대한 그 따가운 시선, 인종차별, 보이지 않는 인종차별, 보이는 인종차별, 그리고 혐오 범죄에 대한 두려움들도 많이 증가되고 있습니다. 우리 자녀들도 이 혐오 범죄에 대한 두려움을 많이 호소하면서 아예 나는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라는 자녀들도 있습니다. 자, 우리 모두가 너무너무 힘든 시기입니다. 몸도 마음도 힘든 시기인데 우리 이럴 때일수록 더 마음의 중심을 잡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은 이러한 힘든 시간을 어떻게 이겨낼지 coping skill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자 합니다. 지금까지 조옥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